자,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발디 선생님의 수학교실인데 오늘 가지고 온 난이도는 아주 아주 쉬운 easy easy한 게임입니다. 자, 얼마나 쉽길래 아무나 깬다고 하더라고요. 자, 가보자. Hi 발디쌤. 여기 다시 오다니.
Schoolhouse.
제가 기본 난이도도 못 깼거든요. <laughs> 이걸라도 깰 수 있는 각이 나오나?
Now it's time for everybody's good one. Problem two. Great job.
여기까지는 똑같아. 두 번째 문제 풀어보면 알겠지.
Now it's time for everybody's great job.
11.
Good one.
어? 이거 뭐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오는데? 아, 그 이상한 외계어 문제를 없애버렸네. 개꿀. 헉! 잠깐, 선생님? 여기, 아, 선생님이 여기 있어요. 문제. <laughs> 두 번째 문제 했는데 여기 계시네. 와, 이거 뭐 신기한데? 선생님이 선생님이 아닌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얘네들 다 없네? 아, 문제를 아예 틀리질 않으니까 교장 선생님하고 다 나타나질 않는데? 개꿀. 세 번째 문제.
Now it's time for everybody. Great job.
오, 쉬워 쉬워. 개꿀. 아, 게임 할맛 나네. 너무 평온하다. 이게 수학 학교지. 뭐 하나 틀렸다고 뭐 죽일 듯이 따라오는 게 학원이야? <laughs> 아, 여유롭게 음료수 사 먹고. 아, 이거 가면서 먹어야겠다. 천천히. 아, 음료수 하나 먹을까요? 음료수 하나 먹어. 아, 맛있네. 막 이러다가 갑자기 일곱 번째가 갑자기 뭐 엄청 빨라지는 거 아니야? 막 다다다닥 하면서 오는 거 아니겠지? Hi 발디쌤. 여기 아직도 계시구나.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마지막 책이 여기 있었나? 얼마나 평화로워 이게. 마지막 책인데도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다니.
Everybody, good one. Uh-huh. You got it.
뭐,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7 notebooks!
어? 막 소리 안 지르네? 아예 틀리질 않으면은 그 막 소리 지르는 것도 안 나오고. 어? 진짜 easy easy하다.
삐삐.
그럼 이거 한번 틀려볼게요, 여러분. 두 번째 틀리면 되지.
Now it's time
땡땡 땡 땡. 틀렸어.
Looks like it's
어? 아, 나왔다. 소리 들렸죠? Sweep sweep. 어? 선생님. 선생님 왜 안 움직여? 선생님 일하셔야죠. 어이? 한 번 더 틀려볼까? 땡땡땡땡 땡땡땡땡.
뭐야, 안 오는데? 선생님? 이렇게 되면은 다 틀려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7 notebooks.
첫 번째 문제 빼고 다 틀렸는데, 어? 어? 또잉? 뭐지? 첫 번째를 맞춰서 변화가 없나? 에? <laughs> 첫 번째 문제 틀려보자. 첫 번째 반응이 있나?
Looks like it's sweeping time.
선생님? 선생님? 야, 선생님이 아주 굉장히 착해지셨어요. 완전 180도, 360도 달라지셨는데, 성격이? 자, 오늘 이렇게 발디 선생님 아주 이지 이지한 모드를 해봤고요. 네, 깼어요. 예, 깼다. 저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뿅!